네, 안녕하세요. 지펠인포입니다. 오늘은 그 마인크래프트 일 점 팔 점 일 정품 서버를 열어가지고 그 방송에 들어오신 분과 같이 이제 마인크래프트 건축 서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오늘 같이 참여해주신 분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아니요, 저, 저 닉네임 마젠카라고 해요.
끝이에요?
네.
음, 끝이군요. <laughs> 오늘은 건축 서버 첫 시간입니다. 오늘은 그 옆에 오른쪽에 계신 그 오른쪽에 부-, 계신 분이 건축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건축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내해 주세요. 비, 비, 비키니, 비키니 아줌마.
잠시만요. 저 또래 걸렸어요.
뭐라는 거예요?
저 또래 걸렸어요.
노래 걸렸어요? 변태 아님이라는데? 변태예요. 옷을, 옷을 보세요. 변태잖아요, 이거.
아, 솔직히.
변태잖아요, 지금. 보세요. 비키니, 비키잖아, 지금. 비키, 아우, 비, 비키니요.
어, 이게 뭐가 어때서요, 이게.
자, 집, 집 소개해 주세요. 빨리 가서.
아, 이게, 제 집.
네. 네. 이 집이에요? 그냥? <laughs> 집이에요?
아, 여기 일단 안에 들어보세요.
네, 안에, 안에 들어가 볼게요. 자, 교도소는 아니죠?
아!
어, 자, 자.
어, 이게 어디, 와.
아니, 뭐야, 여기 뻥 뚫려 있는데? 뭐지?
아, 여기요? 아, 이게 딱 여기 문도 있어요, 원래.
아, 문도 있구나. 어, 문도 있고요.
딱 문 열고 들어가면, 딱 이제 여기 딱,
아, 그, 여기, 여기, 아, 그러니까 여기 어디예요? 여기가, 여기가 그, 여기가, 여기, 여기 공간이, 공간이, 공간이.
여기요? 여기가 딱,
아니, 화덕도 있는데, 어.
이거요?
화, 화덕도 있는데 뭐 한대요, 여기가?
아, 여기 주방 같은 곳. 아, 맞아, 맞아,
아, 주방, 주방 가신 거지요? <laughs> 주방, 오케이, 주방, 주방을 건너서 여긴 어디예요?
맞아. 아, 여기요?
여, 여기는 또 어디예요?
아, 여긴 그냥 방.
<laughs>
그냥 내 방.
어, 방이고요. <laughs> 어, 방이고요.
여기 내 방, 그냥.
어, 방이고요. 또, 어, 책, 무슨 책이에요, 이 책이?
여기 딱 책도 있고. 이거요?
예.
아, 있어요, 그런 거.
아, 있어요? <laughs> 예, 안 잡치구나.
있어요.
자, 아, 여기는 방이고요.
아, 아, 아.
또, 또, 또 어디 가면 되죠?
아, 또 그리고 여기, 여기, 여기.
네네네.
여기 자는 곳.
음, 자는 곳이에요? 오, 자, 자는 곳이구나. <laughs> 자, 어, 자는 곳이구나. 여, 여기는 또 어디예요? 여긴, 여기, 여긴 또 어디죠?
잠깐만요. 여기요?
여긴 또 어디?
여기 주방 가기 귀찮을 때 하는 곳.
아, 그래요? 이 쓰레기통 아니에요? 쓰레기통?
아, 이거 뭐 쓰레기통 해도 되고요.
네. 쓰레기통 해도 돼요? 쓰레기통 해야 되겠다. 짐이 많아가지고 무거워요.
어?
아이고.
진짜요?
어, 쓰레기통이에요. 쓰레기통. 됐어요. 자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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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어디 소개시켜 준 건가요? 끝난 거예요?
또, 또, 아, 또, 또 있죠.
이, 아, 이, 이, 이 층, 이 층도 있는데 이 층 소개 안, 안 하실 거예요?
아, 당연히 있죠. 또 있죠. 여기,
이 층?
여기, 여기 지하 먼저 하지.
이, 이, 뭐, 뭐 하지?
여기 지하도 있는데.
하지?
<laughs> 아니, 아니.
반말하는데? 이 층부터 먼저 보여줘야지.
아니, 이게 친구랑 가는 습관이 돼가지고.
이게 순, 순이지. 자, 이, 이, 이 층부터 보여주세요.
아니,
이 층, 이 층부터 보여주세요. 이 층부터.
이 층부터요?
이 층부터 보여주세요.
아, 여기, 여기 올라가면 이 층, 이 층, 이 층.
이 층, 이 층 있죠. 자, 자.
자, 여기, 짠.
아, 뭐야 이게?
아, 여기 딱 여기 제 갑옷 있고요, 갑옷.
갑옷 있고요.
예, 거- 예, 금갑바 깐지나잖아요.
아, 큰거 똑같이 나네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 아, 인챈트 하는 곳이에요.
여기, 여기 인챈트 하는 곳.
오, 대박이다.
인챈트 해보실래요?
여기서 아니, 됐어요. 인챈트 같은 거 하네요. 또 끝이에요, 여기가?
아, 예, 또 여기 노트북으로 음악 하는 곳.
아, 음악 한번 틀어주세요.
아, 자, 여기 음악.
아, 음악 좋다. 음악 좋다.
음악 좋지 않아요, 진짜?
음악 좋은데요? <laughs> 음악이 좋아요. 음악이 좋네요. 자, 음악 다 들었어요.
진짜.
자,
알았어요. 예, 지하 또 있어, 지하.
지, 지하 한번 가봅시다.
이제 지하를 꾸몄던가?
지하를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지하가 어딨나요? 어이구,
자, 여기요, 여기요.
지하 가고 있어요. 아니, 여기가, 여기가, <coughs> 여기가 지하 끝이에요?
네. 이 지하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, 지금.
<laughs> 이, 이거는, 이거는 다이아 갑바네요.
제 보물, 보물.
뭐야, 이게 뭐, 뭐.
보물이에요, 보물, 제 거 보물.
어, 아, 그래요? 아, 그렇구나.
지하에 숨겨놓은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 다 끝난 거예요, 집?
네, 다 끝났어요.
음, 나갑시다.
그렇다 할 건 없지만.
음악 좀 꺼주세요. 음악 좀 꺼주세요, 이제. 음악, 어, 어, 음악 꺼주세요.
음악이요?
음악 꺼주세요. 음악, 음악이 시끄럽다.
어, 풀고 가면 안 돼.
음악, 음악, 음악 끄러 갑시다. 음악 끄러 갑시다. <laughs> 음악, 음악 끄러 갑시다. 예차.
껐어요. 왜 안 꺼져? 아, 부금이.
아, 아, 조용하다. 조용, 어, 조용하다. 아, 음악 끄니까 조용하네요.
마크 부금이 엄청 바뀌었네요.
어, 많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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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바뀌었네요. 자, 자, 일로, 일로 오세요.
아, 좀 나,
일로 와세요. 아, 비 온다, 비, 비 온다, 비 온다. 아, 비 오니까 안에서 하죠. 클로징 멘트 안에서 하죠. 아, 비, 비 온다. <laughs> 비, 비 오니까 안에서 그거 멘트 합시다.
<laughs>
비 온다. 아, 비가 심하게 오네요.
아, 큰 데서 하죠, 큰 데서.
큰 데서 합시다. 어,
왜 이렇게 어둡지?
큰 데서 합시다. 이 층에서 클, 클로징 멘트 합시다. 이 비가 밖에 와가지고 못 나가겠네요. 자, 클로징 멘트 여기서 합시다.
네, 금갑바.
자, 오늘 그 마인크래프트 건축 서버 일 기를 한번 해봤는데요. 변태 여자하고, 아니, 합체하지 말라고!
에? 아, 어, 뭐가요?
합체하지 말라고? 자, 좀 합체하지 마.
뭐가 어때요?
자, 자, 이 변태 아가씨가 만든, 아, 합체하지 마.
저 남자인데 아가씨가 뭐야?
하, 아, 하, 아가씨가 아니고 아저씨구나.
에?
<laughs> 그 변태, 변태 스킨의 남자분이 만드신 건축 일 기 서버를 열었습니다.
아, 진짜 이게, 아니, 그러면, 딱, 딱, 딱 놀러 갔을 때, 딱, 여자 보면 딱 다 변태할 거예요, 그럼?
아, 이건 괴물이잖아, 괴물. <laughs> 괴물. 나같이 이뻐야지.
아, 이게 얼마나 이게 스킨이.
볼에, 볼에 스핀, 스팸도 있고 얼마나 좋아요. 내, 내 스킨 이쁘잖아.
저도 스팸 있잖아요. 저도 안 익힌, 안 익힌 거.
아, 내, 내, 내 스팸도 이뻐. 잠시만. 예, 됐습니다. 오늘 그 같이 건축 일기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참여 가능합니다. 아프리카에 들어오셔가지고 지펠인포 검색하시면 아프리카에 방이 잡힐 겁니다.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마인크래프트 즐겨보는 것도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.
보인.
변태 아가씨 비키세요.
에?
예, 이것으로, 이것으로 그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사랑해요.
사랑해요.